최고의 기술력과 품질 경쟁력을 바탕으로 더 나은 내일을 위한 도전에 앞장섭니다. 신뢰할 수 있는 전문기업 에이알티 플러스입니다. 미세먼지를 비롯해 환경오염 관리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지는 시대. 에이알티 플러스는 입자공학 중심의 시스템 융복합 기술 경쟁력을 바탕으로 국내외 표준에 부합하는 성능평가 설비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출범 이후 매년 네 개 이상의 신규 정부 연구개발 과제를 수행해온 에이알티 플러스는 관련 산업기술의 국내외 표준 연구 활동에 참여하고 기술평가 최우수 등급인 티 쓰리를 획득한 기술 역량 우수 기업입니다. 외산 장비 위주의 국내 시장에서 평가 시스템의 국산화를 주도하며 설립 오 년 만에 매출 백억 원을 돌파하는 성과를 거둔 에이알티플러스. 우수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빠르게 성장하는 에이알티 플러스는 개발도상국의 기술 자립을 지원하는 등 과학기술 공유를 통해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에이알티 플러스는 빅데이터 기반의 서비스 플랫폼인 미세먼지 대응형 스마트시티 구축 사업을 통해 지역 특성에 맞는 맞춤형 미세먼지 대책으로 지역 환경 개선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에어필터 성능평가 시스템은 시험 필터에 입자를 통과시킨 뒤 입자 농도의 변화를 측정해 포집 효율을 산출하는 장치를 말합니다. 필터 종류에 따라 시험 방법과 통계 처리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규정에 맞게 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이알티 플러스의 에어필터 성능평가 시스템은 시험 필터를 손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챔버 내 유속과 입자 농도가 균일해서 신뢰성 있는 측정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시험 절차와 측정 데이터 처리를 자동화해 데이터 편차는 줄이는 대신 시험 편의성은 높였습니다. 특히 에어필터의 관련 규정이 변경되거나 시험 방법이 수정되는 경우에는 고객에게 프로그램 업데이트 서비스를 제공해 투자 대비 높은 효율성과 확장성을 보장합니다. 미세먼지 센서 성능평가 시스템은 센서의 측정 정확도와 재현성을 평가하는 설비입니다. 에이알티 플러스의 미세먼지 성능평가 시스템은 혼합장치와 발생 시스템을 최적화해 미세먼지 센서의 측정 정확도에 중대한 영향을 주는 시스템 핵심 기술인 입자 농도의 공간 균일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입자 농도를 자동으로 조절하고 다양한 시험 물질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할 수 있으며 외부에서도 피씨를 연결해 원격 제어할 수 있는 편리하고 효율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국내 시판용 미세먼지 간이 측정기는 환경부의 강제 인증을 받아야 하는데 에이알티 플러스의 스마트 체크는 현재 사용 중인 측정 장비가 최초에 인증받은 등급의 성능을 제대로 유지하고 있는지 현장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어 사용자의 시간과 비용을 줄여줍니다. 마스크는 규격에 따라 보건용과 의료용, 산업용으로 구분됩니다. 마스크 성능평가 시스템은 사용자의 필요에 따른 다양한 요구를 어떻게 맞춰줄 수 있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에이알티 플러스의 마스크 성능평가 시스템은 환경 변화와 시장 요구에 따라 가이드라인이 변경되더라도 자체 개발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과 자동 제어 시스템을 통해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고 시험 항목별로 장비를 개별 구매할 수 있어 시스템을 순차적으로 구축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공기청정기 성능평가 시스템은 공기청정기의 미세먼지 제거 효율과 특정 가스에 대한 탈취 능력, 그리고 필터의 수명과 풍량 등을 평가하는 설비입니다. 에이알티 플러스의 공기청정기 성능평가 시스템은 가스 및 입자 발생기의 제어와 작동을 자동화한 데 이어 시험 전 과정을 원클릭만으로 자동 측정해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최근 공기청정기의 성능 표준이 점차 국제 표준으로 통합되는 변화에 발맞춰 새로운 시험 분야에 완벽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나눔과 협력의 가치를 믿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고 생활과 환경을 바꿀 수 있는 기술에 집중합니다. 국민 건강의 기준을 지키는 마지막 보루, 에이알티 플러스입니다.